여기는 김포 가이아 서부지사입니다.
가이아 서부지사 말킨입니다. 오늘 더뉴렉스턴스포츠칸 거의 풀 튜닝을 했거든요. 하체부터 뭐 캠퍼탑 캠핑카 버전으로, 그리고 구조 변경이랑 배터리 뭐 이런 것들 전부 다 all 튜닝 했거든요. 한번 보여드릴게요. 더뉴렉스턴스포츠칸이고요. 앞에 전면 그릴, 수퍼비 오버핸더 버전 5 둘 다 랩토라이너 도장을 했고요. 그리고 휠 타이어는 33급으로 너무 과하지 않은 35급으로는 안 가셨고, 저희 휠에 AT 타이어 하셨고요. 인치업 하셨고 부싱 넣어서 저희가 조절을 좀 더 높여드렸고요. 사이드 스텝, 그리고 위에 보시면 전기 200A를 매립을 시켰어요. 그리고 2kW 인버터는 저 밑에 달려 있고요. 뒤에 보시면은 수퍼비 오버핸더가 버전 5가 좀 커요. 한 110mm 정도 되는 것 같아서 대응이 잘 되더라고요. 그리고 캠퍼탑은 캠핑카 버전으로 저희가 캠핑카 구변하시는 분들 용으로 나온 거거든요. 유라시아 횡단이나 가실 때는 캠핑카 버전으로 하셔야지 나가실 수 있고요. 캠핑카 버전은 이렇게 사이드 도어가 열려요. 쇼크옵셔가 달려있고, 그리고 실내는 제가 이따 보여드릴게요. 캠퍼탑 보여드릴게요. 지금 사다리를 제가 미리 펴서 꽂아놨고요. 사다리는 저도 잘 안 써요. 밑에서 올라가니까. 이거는 이제 캠핑카 버전으로 실내 한번 보여드릴게요. 제가 원래 가구를, 제 차에도 이제 가구가 돼 있는데 이렇게 기역자로 짰어요. 그리고 냉장고 자리랑 다 만들었는데, 이 손님은 짐을 많이 실은다고 해서 가구는 필요 없고 판도라 랙으로 rack만 하셨어요. 원래 슬라이딩 베드가 있는데 안 하시고 그걸로 하셨고요. 전기 같은 경우는 저 실내 뒤에 시트 아래에서 뒤에 적재함으로 저희가 다 연결을 했고요. 자석으로 뗐다 붙였다 할 수 있게 해드렸고, 220V 12 AC, DC 스위치까지 다 200A 하셨고요. 여기 스위치 두 개는 실내 스위치, 2층 스위치, 2층 보여드릴게요. 올라가셔서 매미고리를 두 개를 풀으시고 올리시면 2층이 열려요. 열리시고 고무줄을 피시면 되고, 여기에 이제 텐션 바 이렇게 해서 실내가 이렇게 나와요. 실내에는 캠핑카 버전 같은 경우에는 이게 테이블이에요. 옆에 버튼 누르면 테이블이 나오니까 캠핑카로 구변이 가능하고요. 이제 상부 개폐 3단으로 열으시면 위에가 전체적으로 열리는 구조예요. 그래서 평상시에는 밑에서 일어나실 수 있을 정도로 돼 있고요. 옆에서 한번 보여드릴게요. 이렇게 올라가시게 되면 이렇게 개폐가 돼 있죠. 여기서 앞에 거 내리시고 뒤에 거 내리시면 시트 크기로 봤을 때 2300, 1800, 아 1300, 2300 이렇게 나오고요. 기본 등 달려있고 organizer 달려있고 밑에는 ventilation 있죠. 무시동 히터 켰을 때 뜨거운 공기 올라오고 있고요. 위에도 ventilation 돼 있고요. 이렇게 되고 옆에 창은 일반 스킨, 여시면 우레탄 창, 여시면 모기장 이렇게 돼 있고, 캠핑카 버전의 장점이 이거예요. 원터치 개방. 그래서 옆에를 다 여실 수 있고요. 버전 27번째네요. 이렇게 전체적인 모습이고요. 아주 만족스러워 하시네요. 그리고 33급 타이어의 하체도 전부 다 보강을 했고요. 저희 제품으로 많이 했고요. 리어스텝. 네, 이런 모습입니다. 나중에 위에다 태양광 400W 달면 전기부자 되시는 거죠. 이제 썬팅하러 가신다 그러니까 가이아 서부지사였습니다.